여러분들께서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시간 관리를 못하는 겁니다. 저는 시간 관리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시간 관리를 못하는 이유는 내가 부족하거나 모자라서가 아니라 시간 관리가 방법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방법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방법, 즉 누군가의 노하우와 시행착오를 통해서 얻게 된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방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는 자연스럽게는 체득할 수 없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없기 때문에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시간 관리가 안 되는 건 당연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상하거나 못하는 게 아니라 시간 관리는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해야만 가능한 게 시간 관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는지 저 또한 책을 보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직접 실행해보고 느낀 노하우를 짤막하게 전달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방법을 활용하지 않았던 그 이전으로 돌아가실 수가 없을 겁니다. 시간이 더 많아지실 거고 역량이 향상되실 거고 보다 많은 시간을 소중한 사람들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관리를 사사분면으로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요하고 급한 일, 두 번째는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세 번째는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일, 네 번째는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입니다. 우리들은 이 네 가지 일들을 통해서 시간을 소비하고 활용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사사분면으로 나눴을 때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있고 더 중요한 일들이 있고 과감하게 내려놓아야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이야기를 듣고 이제는 사사분면에 내가 했던 일들을 대입해 보면서 어떤 것들을 내려놓고 어떤 것들을 더 먼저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시는 것만으로도, 메모를 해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마치 백 시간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중요하고 급한 일이에요. 사실 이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하고 급한 일은 누구나 다 본능적으로 알아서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뭐 마감 기한이 정해져 있는 중요한 프로젝트 이런 거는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하시게 될 겁니다. 뭐 가령 생리적인 현상이라고 하더라도 급한 거는 알아서 하죠. 뭐 미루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중요하고 급한 일들은 다 알아서 하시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사실 신경 쓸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두 번째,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이거는 정말 하셔야 합니다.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이 뭐가 있을까요? 운동 중요하죠. 하지만 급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직 젊고 건강하기 때문에 아파보기 전에는 운동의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미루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활치료를 하는 사람도 똑같이 운동하는 게 귀찮을 텐데 그분들한테는 운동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우선순위로 올라간 거죠. 그래서 그들은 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이 아니라 중요하고 급한 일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운동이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지 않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독서도 우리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독서를 하게 되면 사고를 넓힐 수 있고 사고를 넓히는 것을 넘어서 대화의 맥락을 정확히 짚을 수 있기 때문에 영업하실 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누구보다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비언어적인 태도, 그 사람의 맥락적인 부분을 캐치할 수 있고 통찰력이 생기기 때문에 사업 어떤 부분에서도 영업에서도 다 우위를 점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내가 몰랐던 지식들을 습득함으로써 더 크게 성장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뭐 가령 우리가 게임을 한다고 할 때도 우리가 했던 만큼을 다음날에 다시 켰을 때 저장된 상태에서 불러와서 하고 싶지 새로 다시 레벨 일부터 시작하고 싶진 않잖아요. 내가 기꺼이 레벨 삼십까지 올려놨으면 당연히 그 부분에서 그 위치에서 그 레벨에서 다음날 다시 이어서 하고 싶지 레벨 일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진 않다는 겁니다. 책을 쓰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 책을 쓸 때 내 노하우를 이십 퍼센트만 알려줘야지 삼십 퍼센트만 알려줘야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 최선을 다해서 내 노하우를 이 책에 담아서 모든 걸 전달하겠다라는 혼신의 힘으로 책을 쓰기 때문에 그 책을 습득하게 된 우리는 마치 게임을 불러와서 하는 것과 같은 수혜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책을 읽지 않는다는 것은 공략법도 없고 불러오기도 안 되는 계속 레벨 일로 돌아가는 게임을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당연히 책을 읽으셔야겠죠. 하지만 이것 또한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책 몇 권을 읽는다고 우리 인생이 바로 바뀌지 않기 때문에 모두가 미루고 있는 형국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꼭 여러분들의 퍼센테이지에서 올려가셔야 합니다. 그건 제가 영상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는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일입니다. 이런 일이라고 한다면 에스엔에스 좋아요 누르는 거, 그리고 남들의 글을 읽는 거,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불필요한 인터넷 뉴스를 보는 거, 뭐 유익한 뉴스가 아니라 불필요한 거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지금 필요하지도 중요하지도 않은 일, 급하지도 않은 일들의 시간을 쓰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입니다. 우리들은 중요하지도 않은데 급한 일이라고 느껴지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뭐 가령 이메일에 있는 답장을 보낸다든지, 그리고 중요한 것 같다고 느껴지지만 사실 당장 할 필요도 없는 것들을 고민하고 있는다든지, 어, 다음 달 프로젝트를 미리 걱정한다든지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과감하게 미뤄야 합니다. 우선순위에서 미루고 중요한 것부터 채워나가셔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사사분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제 그 퍼센트와 비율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며 그것을 설정을 제대로 하게 됐을 때랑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됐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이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편적인 사람들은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비율로 한다고 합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구나 이런 일들은 잊지 않고 본능적으로 하기 때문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일이죠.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남에 따라서 이 일이 과부하가 되고 내 역량을 넘어설수록 점점 더 스스로 번아웃이 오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일에 치여 산다는 것이 바로 중요하고 급한 일이 넘치고 넘쳐서 더 이상 해결할 수 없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였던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들을 많이 해서 그 비율을 올림으로써 우리의 역량 자체를 올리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일, 또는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들에 우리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시간을 쓰고 있고 실질적으로 자기계발의 시간을 안 쓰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그런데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줄이고 많은 시간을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에 투자해서 내 역량을 향상시키고 공부하고 자기계발을 한다면 내 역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올라가서 빨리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점점 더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면서 중요하고 급한 일을 칠십 퍼센트까지 쓰는 게 아니라 한 사십 퍼센트 정도만 써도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어떤 유익을 얻을 수 있냐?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의 비율도 삼십 퍼센트대로 유지할 수 있으면서 가족과의 시간, 그리고 내 취미생활에 시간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시간관리 잘하는 사람들은 시간 부자입니다. 시간이 굉장히 많아서 어떻게 저렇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지? 라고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 그렇게 바쁘지 않고 나름 쉴 거 다 쉬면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진짜 시간관리 부자가 되고 싶으시면 당장 중요하고 급한 일을 내려놓을 수 없으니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들을 해서 내 역량 향상시키는 겁니다. 자기 개발을 통해 내 역량을 향상시켜서 중요하고 급한 일을 빨리 해결할 수 있고 시간을 오래 투자하지 않게끔 나 자체가 향상되는 거죠. 그렇게 향상되고 나면 점점 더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확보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시간을 갉아먹는 시간관리법대로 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중요하고 급한 일에 칠십 퍼센트 정도 시간을 쓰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을 아예 하지 않는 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꾸 에스엔에스를 하고 남의 글에 좋아요를 누르고 불필요한 것에 시간을 자꾸 쓰는 거죠. 즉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일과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에 모든 시간을 쓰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될 경우에 내 역량은 자꾸 떨어지게 되죠, 오히려. 그리고 점점 멘탈도 좋지 않게 되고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오염이 됩니다. 그럼 그런 경우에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나의 역량마저도 점점 과부하가 걸리고 내가 능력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였던 그 게이지가 오히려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나중엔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초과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거기서 멈출 수밖에 없게 돼요. 좌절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시간관리 사사분면 첫 번째, 중요하고 급한 일, 두 번째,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세 번째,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일, 네 번째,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에 내가 했던 일들을 대입해 보면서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조금 더 늘려가면서 불필요한 시간을 줄이면서 내 역량을 향상시키고 향상된 역량을 통해서 중요하고 급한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을 점점 줄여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줄여나가는 시간에 내가 소중한 사람과 보내는 시간, 내 취미 활동을 보내는 시간, 내 휴식 시간을 넣어서 보다 윤택한 삶을 만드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이 안 되거나 어려우면 자꾸 일을 더해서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데 사실 그게 궁극적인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일을 더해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시간관리 방법을 해소하는 게 아니라 효율적인 일을 먼저 하는 거, 중요한 일을 할 줄 아는 거, 포기할 것은 포기할 줄 아는 거, 버려야 될 것은 버릴 줄 아는 거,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는 게 시간관리의 첫 걸음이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이 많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 스티븐 코비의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 책을 꼭 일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모든 부분에서 도움이 되는 책이고 제 인생 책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